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실습을 한번 해보죠. 어, 자, 저는 override라는 디렉토리를 만들었고요. 이 디렉토리에다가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뭐였죠? 부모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method를 자식 클래스가 새롭게 다시 정의하는 것, 즉 override를 우리가 이제 살펴볼 거예요. 자, 우선 파이썬부터 시작해보죠. 일 점 피와이라고 하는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자, 우선 저는 씨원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는 클래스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클래스는 m이라고 하는 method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m이라는 method는 return 값으로 parent라고 하는 값을 return하는 method예요. 자, 그 다음에 클래스를 또 만들 건데 이 클래스의 이름은 씨투이고 씨원 클래스를 상속받습니다. 그러면 이 씨투라고 하는 저 클래스는 씨원이라는 클래스가 갖고 있는 m이라고 하는 이 method를 사용할 수 있겠죠. 자, 한번 먼저 사용을 해보죠. 오라고 하는 변수를 씨투의 instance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의 m이라는 method를 호출하고 그것을 프린트 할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실행을 하면 에러가 뜨죠? 에러가 뜨는 이유는 우리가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씨투라는 클래스를 정의를 했는데 이 클래스 안에는 어떠한 것도 정의되어 있지 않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 파이썬은 에러를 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 이 씨투는 아무 내용도 없어, 안심하고 실행시켜도 돼 라는 것을 우리가 파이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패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비어있는 클래스를 사용할 수 있어요. 즉, method가 존재하지 않는 클래스를. 자, 실행이 됐죠. 그리고 실행한 결과 보시는 것처럼 parent가 뜬 이유는 바로 이 오라고 하는 instance, 즉 씨투죠. 씨투가 m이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클래스의 부모인 씨원을 찾아서 씨원이 m인, m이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 값인 return 값인 parent를 출력한 것이 이거죠.
자, 그럼 이제 뭘 할 거냐면 여기에 씨원이 parent를 출력했는데 그게 아니라 씨투의 method m을 실행했을 때는 parent가 아니라 그냥 child 라고 하는 그 단어를 출력해보고 싶은 거예요. 자, 이거 실용적인 얘기 아닙니다. 형식을 보여드리기 위한 예제일 뿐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씨투가 이 m이라고 하는 저 method를 똑같이 새로 재정의하면 되는 겁니다. 이걸 override라고 하는 거죠. chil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실행을 시켜보면 자, 보시는 것처럼 child가 잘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기본적인 override의 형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어려운 건 하나도 없죠. 여기 있는 씨투라고 하는 클래스가 그 부모가 가지고 있는 method를 자기 자신에서 직접 재정의, override, 올라탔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m의 결과는 바로 요거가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override고 여러분이 프로그래밍을 처음 하시는 단계라면 override가 뭔지 정도만 대충 아시면 됩니다. 사실 몰라도 돼요. 예, 객, 남이 만든 객체를 사용하는 입장이라면 override 자체를 모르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객체를 직접 만드는 입장으로 나아가시는 단계 즈음이라면 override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예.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m이라고 하는 저 자식 method를 실행시키기 전에 부모가 가지고 있는 이 method의 기능을 사용하고 싶을 수도 있겠죠. 왜냐? 보통 자식 클래스가 동일한 이름의, 동일한 형태의 method를 정의한다는 것은 대부분 그 부모 클래스의 동일한 이름의 method와 기능적으로는 유사할 가능성이 매우 크겠죠. 이름도 같고 예, 형식도 같으니까. 자, 그런 경우에 우리가 만약에 부모 클래스의 method가 갖고 있는 기능을 어, 사용하고 거기에 추가적인 기능을 더 부과하고 싶다면 부모 클래스의 method를 자식 클래스의 method에서 호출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이 말이 좀 복잡한데, 자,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 부모 클래스를 의미하는 것은 super입니다. 슈퍼, 슈퍼맨 할 때 슈퍼예요. 예. 어, 부모를 의미하는 거예요, 부모. 자, 그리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 method입니다. 이 method는 우리가 정의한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시스템이, 파이썬이 제공하는 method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거기에다가 점을 찍으면 이 부모 클래스에 존재하는 method인 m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에 있는 이 코드가 의미하는 것, 얘가 가리키는 대상은 바로 여기 있는 요것을 가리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얘를 우리가 호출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얘를 호출하면 여기 있는 자, 여기 있는 이 method가 호출된 결과인 parent를 얘가 리턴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요 parent를 리턴할 저 코드를 컷해서 그것을 붙여넣기 하고 더하고 띄우고 이렇게 하고 실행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실행부터 해보면 parent child가 나옵니다. 어떻게 이게 나왔는지를 빠르게 살펴보면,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무슨 뜻인가요? O가 소속되어 있는, O에 소속되어 있는 m이라는 method, 바로 이거겠죠. 요걸 실행을 시키는데 요거의 내용이 첫 번째 super 점 m이면 super라는 것은 뭘 가리키냐면 바로 이 method가 소속되어 있는 클래스의 부모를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바로 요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 안에 속해 있는 m이라는 method를 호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요것을 호출하는 것이고 그것의 결과인 parent가 바로 이것이 되는 것이죠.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이 부분은 뭐가 되나요? parent가 됩니다. 문자열 더하기 문자 한 칸 띄우고 child 이기 때문에 이 결과는 뭐가 되나요? parent 한 칸 띄우고 child가 얘가 되는 것이죠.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 우리 복습 겸 해서 루비에서도 똑같은 일을 한번 해보죠. 자, 우선 저는 일 점 알비라는 파일을 만들고요. split right 해서 오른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코드를 보면서 루비는 어떻게 파이썬과 다른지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죠.
자, 클래스 씨원을 정의합니다. 그리고 end 한 칸 띄우고 그리고 def m 여기까지는 비슷하죠. 그리고 end를 해야겠죠. 그리고 이 method는 return 값으로 파이썬과 똑같이 parent라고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클래스 씨투를 만들고 씨투는 씨원의 자식이죠. 자, 기호가 다르죠? 예, 요거는 이미 여러분들 배운 걸 거고요. 역시 end를 하는데 우리는 씨투 클래스가 그대로 부모 클래스의 m을 사용할 건 아니기 때문에 m method 내부에서 부모 클래스의 m이라는 method를 호출해야겠죠. 이렇게. 자, 부모를 어떻게 표현하는지는 조금 이따가 보고 그리고 더하고 한 칸 띄우고 child라고 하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 루비의 아주 큰 특징이 나옵니다. 자, 여기 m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파이썬은 어떻게 해서 부모를 가리켰나요? parent라는 것이 바로 부모를 의미하는 중요한 특징이 있었죠. 루비도 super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루비에서의 super는 파이썬에서의 super와는 완전히 의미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여러분이 여기다가 super라고 적어주면 이것은 어떤 의미가 되냐면 파이썬에서 super는 그 부모 클래스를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는 super 점 m을 통해서 얘를 지정할 수 있었죠. 자, 루비에서는 여러분이 super라는 method를 호출하게 되면 이 method는 이 클래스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super라는 method가 소속되어 있는 이 m이라고 하는 method와 동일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부모 클래스의 method를 가리킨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헷갈리죠? 자, 파이썬에서 super는 부모 클래스를 가리키고 루비에서의 super는 super와 super가 소속되어 있는 이 method와 똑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method를 가리킨다라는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아, 이거 되게 미묘한 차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override의 어떤 형식적인 측면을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 테니까 머릿속으로 정리해 보세요. Override라는 것은 부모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어떤 method를 자식 클래스가 그대로 사용하지 않을 때 그 method를 재정의하는 메커니즘, 재정의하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른 사람의 어, 객체를 쓰는 입장이라면 모르셔도 됩니다. 하지만 자기가 직접 객체를 만드는 입장이라면 알고 있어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형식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가지고 왔던 그 예제 있잖아요. 예, 그 예제에다가 이 overriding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반영해 보겠습니다.